로마서 7장 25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며 따르고 싶지만 동시에 육신 안에 남아있는 죄의 법이 그를 끊임없이 붙잡는 현실을 경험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르고 싶지만 여전히 죄의 유혹과 연약함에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절망이 아니라 감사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죄와 싸우는 갈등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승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이 싸움을 이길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패배자가 아니라 은혜 안에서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자입니다.